그래서 천구백삼십오 년 난징에서 결국 조선민족혁명당이라는 게 나왔고, 그쵸? 난징에서. 그 다음에 김구 선생을 중심으로 한 한국국민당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우리가 색깔 논쟁을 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한국사에서요. 그래도 색깔 논쟁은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이 조선민족혁명당 자체가 오당 통일이라는 말을 붙이듯이 좌익과 우익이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지금 일단 좌익과 우익이 같이 섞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쪽수로 따지면 좌익의 쪽수가 좀 더 많았던 거예요. 어쨌든 좌우 연합전선의 형태를 띠고 있었던 통합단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김구 선생이 한국국민당을 만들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김구 선생을 중심으로 한 이 한국국민당은 우익단체 중심이겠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니까 우익단체입니다. 간단하게 보자고요. 됐죠? 그래서 여기에 있던 우익계열 인사들이, 야! 백범 김구 선생이 뭐 하나 만들었대. 우리가 여기 있을 이유가 있겠느냐? 그래서 결국 이 우익계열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익계열이 탈퇴를 해버린 겁니다. 됐죠? 우익계열이 탈퇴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붙어서 한국국민당이 어떤 단체로 다시 개편되냐면, 좀 이름이 좀 지랄 같아요. 한국 광복 운동을 하는 단체들의 연합회다. 좀 이름이 좀 지랄 같죠? 그렇죠? 한국 광복 운동을 하는 단체 연합회다라고 이제 이렇게 개편이 됩니다. 됐죠? 예. 그럼 여기 이제 누구만 남았어? 좌익만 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조선민족혁명당의 좌익 계열이 중심이 돼가지고 무슨 단체가 또 만들어지냐면 조선민족전선연맹이라는 단체가 만들어집니다. 조선민족전선연맹. 자, 이게 이제 시기적으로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조선민족전선연맹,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 이게 모두 천구백삼십칠 년이에요. 위치는 역시 난징입니다. 됐죠? 역시 난징이고요. 됐나요? 자, 그래서 조선민족전선연맹과 운동단체연합회가 이렇게 지금 양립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자, 천구백삼십칠 년이잖아요. 이제 뭐가 터져야 돼? 중일전쟁이 터진 거야.
중일전쟁이 터지고 이 난징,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난징이 점령당한. 중일전쟁이 터지고 난징이 쪽발이에 의해서 점령을 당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난징에 있을 수 없잖아. 이동해야지. 그쵸? 그래서 조선민족전선연맹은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김구 선생을 중심으로 한 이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 이동을 합니다. 난징을 떠나서. 그래서 서로 도착하는 곳이 달라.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보세요. 제가 대한민국 임시정부 말씀드릴 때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천구백삼십칠 년까지가 대충 여러분들 어떤 시기라고 잡으라? 민족통합운동기로 잡으라. 거기에 들어갈 내용이 바로 요거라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중일전쟁이 터지고 나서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김구 선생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 민족통합운동을 계속 시도를 합니다. 충칭으로 이동하는 과정 속에서. 됐죠? 예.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 결성하고, 그리고 충칭으로, 충칭으로 도착을 할 때까지 민족통합을 위해서 노력을 하다가 그 민족통합의 결과물이 무엇으로서 등장을 하게 되냐면 무슨 정당? 이게 한국독립당이라는 거예요. 이게 좀 연결이 좀 되시죠? 그렇죠? 충칭 천구백사십 년에 한국독립당 창설을 하고 한국광복군 한다라는 거 충칭정부 약사 말씀드리면서 했잖아요. 그렇죠? 저번 시간에. 이게 한국독립당이 여기서 이제 나와야 되는 거죠. 됐죠? 이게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역대 당시의 민족통합운동과 관련된 내용이다라고 하나로 묶으셔도 되고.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네들은 어디로 도착을 하게 되냐면 우한이라는 곳으로 도착을 합니다. 우한이라는 곳은 어디냐? 우창과 한커우라고 하는 곳인데 우창 지역과 한커우라는 곳을 묶어서 우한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것도 출제위원 당신 마음이야. 우창이란 말을 써도 되고 한커우라는 말을 써도 되고 나는 안 쓸, 나는 우한이란 말을 쓸래. 그러면 우한이란 말을 써도 됩니다. 됐죠? 탄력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한으로 와가지고 조선민족전선연맹, 다시 얘기해서 다 보세요. 조선민족혁명당이 조직한 조선민족전선연맹이 부대를 창설하는데 그게 뭐냐면 조선의용대가 돼요.
도착한 곳도 다르지만 도착한 시기도 다릅니다. 난징에서 충칭까지 멉니다. 그런데 난징에서 우한까지는 좀 가까워요. 그래서 먼저 도착한 게 여기에 먼저 도착, 천구백삼십팔 년. 여기는 몇 년이에요? 여기는 천구백사십 년. 됐죠? 조선의용대 부대가 되는 것이죠. 군대. 그래서 이 조선의용대가, 이 조선의용대가 중국 본토에서, 중국 본토에서 창설이 된 최초의 부대가 되는 겁니다. 다시 중국 본토에서 처음으로 창설된 독립군을 뭐라고 한다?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민족, 조선민족혁명당의 조선민족전선연맹이 창설한 조선의용대가 되는 것이다. 됐죠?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연결을 해드리냐면 조선민족전선연맹, 조선의용대 이게 다 어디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거냐면 조선민족혁명당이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 알겠죠? 이것도 탄력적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됐죠? 일단 여기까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지도를 하나 그려볼게요. 중국 본토. 중국 본토니까 이제 지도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좀 크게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합시다. 여기는 쪽발이. 확. 자, 자, 만주 있죠? 만주에서 활동하던 북만주의 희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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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만주의 국민조세봉이 이제 넘어옵니다. 이제 중국 본토로 이제 넘어오는 거죠. 중국 본토에서 넘어오는데 어디요? 어디? 난징에서. 그러니까 상하이가 어디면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교재, 나중에 이제 출판될 제 교재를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뭐 한국사 관련된 모든 교재를 보면 뭐 임시정부의 이동 경로를 보여주는 지도도 나온단 말이에요. 예, 어쨌든 여기가 상하이고 상하이 위에 여기가 이제 난징이라는 곳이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난징에서 뭐 했다는 거야? 난징 얘네들이 와가지고 난징에서 김원봉 선생의, 김원봉 선생의 조선민족혁명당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조소앙 선생이 김구 선생한테 우리도 하나 만듭시다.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게 한국국민당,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 조선민족전선연맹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자, 난징에서 서쪽 방향으로 일직선으로 딱 이 정도 가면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우한이에요. 여기가 우한이고, 그러니까 이러한 난징에서 이쪽으로 가는 이동 경로는 누구의 이동 경로? 이거는 김원봉의 이동 경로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럼 김구 선생은요, 난징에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이동 경로가 되는 것인데, 상하이에서 이렇게 갔다가, 됐죠? 그래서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기가 이제 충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 본토에서, 중국 본토에서 난징에서 두 개 단체가 나왔는데, 김원봉은, 김원봉은 난징에서 이쪽으로 가고, 김구 선생을 중심으로 하는 세력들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고. 이해가십니까? 이해가시죠? 그래서 충칭에서 뭐요? 충칭에서 한국 독립당, 그리고 한국광복군, 이게 나온다는 얘기고, 됐죠? 그 다음에 김원봉 선생의 우한 지역에서 창설되는 중국 본토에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창설되는 부대, 조선의용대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됐죠? 이게 이제 사십 년, 이게 삼십팔 년이 된다는 거죠. 이 지도가 이제 좀 이해가 가십니까? 이게 이해가 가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지금 지도를 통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는 이게 이해가 가야 오늘 수업 잘 들으신 거예요. 알겠죠? 음, 이게 이해가 안 간다니까 졸았다는 거야. 다시 보셔야 돼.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중국은요, 황하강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을 구분을 합니다. 황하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남쪽 지역을 화남지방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황하강 북쪽 지역을 화북이라 그래요. 화북이라 그러는데, 당시에 이 화남지방을 장악하고 있었던 곳이 바로 이제 중국 국민당이에요. 자, 이거 뭐, 화남, 화북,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한다면, 이렇게 구분을 한다면, 화남지방은 중국 국민당, 화북지방은 중국 공산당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봅시다. 중국 국민당은 우익이잖아요. 중국 공산당이 이제 좌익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렇게 보았을 때 사상적으로 뭔가 색깔이 안 맞는 애들이 하나 있어. 바로 얘네들이잖아.
그쵸? 예. 그래서 중국 국민당과 어쩔 수 없이 일단 위치적으로 보더라도 연합을 합니다. 연합을 하는데 여기에서 활동하던 애들 중에 중국 국민당이 또 소극적인 임무만 자꾸 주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싫은 거야. 이 좌익 계열들은 무장투쟁에 있어서도 그야말로 적극적이고 직접 총칼을 쓰고 갖다 붙어야 돼. 이런 걸 좋아한단 말이야. 소극적인 임무만 주니까 또 불만을 표시하고. 그래서 김두봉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조선의용대에서 여기에서 일부 세력들이 삐져나오는 거야. 우리는 중국 공산당과 할래. 그래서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 대충 위치가 이제 연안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연안입니다. 그래서 연안으로 가가지고 여기가 화북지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선의용대이긴 조선의용대인데 화북지대에서 활동하는 조선의용대다라고 해가지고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대라고 하기도 하고, 됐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과 연합을 해서 호가장 전투, 호가장 전투, 뭐, 그리고 반소탕전 이런 데 이제 참여를 한다는 거죠. 참여를 하다가 천구백사십이 년이 되면, 잘 들으세요. 천구백사십이 년이 되면 화북지방에서 활동하던 이 조선의용대가 김원봉 선생하고 공식적으로 결별 선언을 합니다. 빠이빠이. 우리는 이제 앞으로 끝까지 중국 공산당하고 할 거야. 김원봉 당신하고 우리 빠이빠이 합시다. 이제 우리끼리 단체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나오냐면 천구백사십이 년에 조선 독립 동맹이라는 게 창설이, 글씨 잘 안 보이시죠? 안 보이시지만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특강 자료 올려놨으니까 그거하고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이 년에 조선 독립동맹을 창설하게 되고, 이 조선 독립동맹의 산하부대가 바로 뭐냐면 조선의용군이 되는 거예요. 조선의용군. 이건 뭐죠? 조선의용대! 이건 조선의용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그야말로 좌익이야. 그래서 광복이 돼도 얘네들은 어디로 가? 남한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북한으로 들어갔겠죠. 그렇죠? 북한으로 들어갔고. 자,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에 김원봉 당신하고 결별 선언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천구백사십이 년 이제 여러분들 나오셔야 돼. 아, 천구백사십이 년에 이 조선의용대를 이끌고 어디로 옵니까?
한국광복군에 합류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뭔가 흐름이 좀 보이시죠? 그쵸? 예. 자, 그래서 지금 음, 여기까지가 이제 무장독립투쟁사의 끝인데요. 지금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원봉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김원봉 해가지고 김원봉 선생을 중심으로 한 뭐요? 조선의용대인데, 이 조선의용대가 어떻게 해요? 천구백사십이 년을 시점으로 해가지고 분열이 되죠. 그래서 화북지방의 조선의용대가 조선독립동맹, 조선독립동맹이 하나 창설이 되고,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에 김원봉이 이끌던 조선의용대는 어디로요? 한국광복군에 합류를 하더라는 겁니다. 요 과정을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과정을 좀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이른바 우리가 연안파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마 고등학교 때 근현대사를 공부하신 분들 내지는 한국사를 좀 관심 있게 공부하신 분들은 대충 기억이 좀 나실 겁니다. 그래도 좀 복잡하죠. 이쪽 부분이 좀 생소하신 분들은 지금 이미 거품을 한 두 번 물으셨을 거야. 예. 뭐가 저렇게 복잡해? 저거 어떻게 공부하지? 예. 어, 어차피 지금 여러분들 이 보시는 이 강의 자체가 무료 강의이긴 하지만, 스터디이긴 하지만, 제가 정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뭐 공무원, 경찰 수업하면서 보여드리는 내용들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그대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 강의만이라도 잘, 오늘 수업 들은 이 강의만이라도 잘 여러분들 정리를 해두신다면 누구나 어려워하는 무장 독립투쟁사에 대한 내용을 완벽하게 아마 정리하는데 큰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됐죠? 그래서 십구 일차, 이십 일차 어제하고 오늘 여러분들 수업 듣는 이 내용들은 부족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한번 보신 강의라 하더라도 다시 보셔야 돼요. 다시 보시고 복습하시고 그러셔야만 합니다. 됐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자, 오늘 무장 독립투쟁, 음, 많이 힘드셨죠? 예, 저도 지금 땀을 몇 번 닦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일일 과제도 열심히 수행을 하시고, 그리고 혹시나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그리고 대한, 어, 그리고 독립투쟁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또 큐 앤 에이 게시판 이용을 하셔서 질문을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해드릴게요. 자, 오늘 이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